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은 우리 모두가 귀 기울여야 할 매우 심각한 주제, 바로 황혼이혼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혼은 젊은 세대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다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전체 이혼 건수는 줄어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20년 이상 결혼 생활을 한 부부들의 이혼은, 즉 황혼이혼은 놀랍도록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30년 이상 결혼 생활을 유지한 부부의 이혼은 10년 새 46.6%나 급증했습니다. 이제 검은 머리가 팥불이 되도록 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인생의 황혼기에 이르러 관계의 끝을 선택하는 부부들이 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가정을 일구고 자녀를 키워낸 뒤 이제야 드디어 자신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점에서 왜 그들은 이혼이라는 파국을 맞이하는 걸까요? 남편들이 황혼이혼을 선택하는 이유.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볼 것입니다. 특히 남편들이 황혼이혼을 원하는 근본적인 이유에 집중하고 그들이 겪는 내면의 고통과 갈등을 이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혼을 원치 않는다면 결코 피해야 할 행동들은 무엇인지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황혼이혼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해야 할 복합적인 현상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그 심층적인 이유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로 많은 남편들이 토로하는 가장 큰 불만은 바로 존중의 부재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나는 이 집에서 내 아내에게 그리고 내 자식들에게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 낮에는 치열한 사회생활 속에서 고군분투하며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 왔습니다. 밤에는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따뜻한 환영이 아니라 냉기 서린 침묵과 무관심뿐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불 꺼진 집, 각방생활, 심지어 배우자와의 대화 단절은 이제는 흔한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식탁에는 차가운 반찬만 덩그러니 놓여 있거나 심지어는 냉장고에서 혼자 식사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도 발생합니다. 이들은 마치 집안의 손님이거나 그저 돈 벌어오는 기계처럼 느껴진다고 호소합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될수록 남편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울분과 상실감이 쌓여갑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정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고를 인정받지 못하고 오히려 투명 인간 취급을 받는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은 시절의 열정과 패기로 가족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려왔지만 정작 돌아온 것은 공허함과 외로움뿐이라는 좌절감은 황혼이혼의 불씨가 됩니다. 나는 왜 이 가정에서 더 이상 필요 없는 존재가 된 것일까라는 자괴감은 결국 배우자와의 관계에 치명적인 균열을 가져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쌓여온 무관심과 소통의 단절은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이는 가정에도 깊은 골을 만듭니다. 자녀 양육에 집중하느라 서로에게 소홀했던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녀가 독립한 후에는 그동안 덮어두었던 부부관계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특히 은퇴 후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서로에게 맞춰가는 것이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아이러니한 상황도 발생합니다. 평생 각자의 역할에만 충실했기에 배우자와의 진정한 교류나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은 채로 살아온 부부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은퇴 후 하루 종일 마주하게 되는 배우자는 낯선 타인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배우자와의 대화는 줄어들고 각자의 관심사만 좇으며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회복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마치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미 오래전의 관계가 무너져 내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이혼 상태가 장기화되면서 결국 법적인 이혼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남편들의 희생이 때로는 비극적인 결말을 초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기러기 아빠의 눈물입니다. 자녀들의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 혹은 가족의 미래를 위해 홀로 타국에서 혹은 타지에서 외로운 생활을 감내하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가족을 위해 자신의 청춘과 건강, 그리고 꿈을 기꺼이 포기하며 헌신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헌신적인 희생은 때때로 비극적인 대가를 요구합니다. 낯선 환경에서 홀로 허기진 식사를 해결하고 외로움을 견뎌내는 시간 속에서 남편들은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함께 자신이 무엇을 위해 이 고통을 감내하고 있는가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곤 합니다. 수억 원의 돈을 해외로 송금하고도 정작 돌아오는 것은 낯선 가족들의 시선과 멀어진 관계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들은 아버지를 어색해하고 아내는 이미 남편 없이 꾸려가는 새로운 삶에 익숙해져 버린 것이죠. 가족들은 남편의 부재 속에서 자신들만의 세계를 구축하며 독립적으로 살아왔고 이제 와서 남편이 돌아와 그 세계에 편입되려 할 때 오히려 불편함과 이질감을 느끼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저는 수많은 기러기 아빠들의 결말을 보아왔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 비극이었습니다. 외로움과 소외감 속에서 일부 남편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혹은 또 다른 관계 속에서 위안을 찾으려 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시작되는 경우가 많으며 결국 가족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더욱 파국으로 이끌게 됩니다. 희생하다가 버려지는 듯한 감정, 그리고 아내가 새로운 삶을 선택했다는 배신감은 남편의 마음을 산산조각 냅니다. 그래서 저는 단언합니다. 가족은 반드시 함께 살아야 합니다. 물리적 거리가 멀어질수록 마음의 거리도 멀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족은 물리적인 결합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유대감과 소통을 통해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권위주의라는 이름의 덫입니다. 물론 황혼이혼의 모든 원인이 아내에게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남편들 역시 자신의 잘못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권위주의적인 태도입니다. 여전히 많은 가정에서 아내와 자녀를 향한 일방적이고 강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남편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견만을 주장하고 가족 구성원의 감정이나 입장을 헤아리지 않으며 소통을 명령이나 지시로 대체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아이들과는 서먹하고 놀아줄 줄 모르는 아버지, 아내에게는 무심하고 자신의 요구만을 내세우는 남편의 모습은 결국 가정 내에서 심각한 단절을 초래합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함께 소통하고 유대감을 형성하지 못한다면 나이가 들어서는 절대로 진정으로 가까워지기 어렵습니다. 아버지가 없는 빈자리는 아이들에게 평생의 상처로 남을 수 있으며 이는 결국 성장한 자녀들이 부모의 이혼을 지지하거나 방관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들은 아버지로부터 따뜻한 정이나 공감을 느껴본 적이 없기에 부모의 불화에도 무덤덤하거나 오히려 이혼을 종용하기도 합니다. 아버지의 빈자리는 아이들에게는 평생의 상처로 남습니다. 부부관계는 단순히 두 사람만의 관계가 아니라 자녀들에게는 삶의 가장 기본적인 모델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남편의 권위주의는 아내에게는 감정적인 고통을, 자녀에게는 관계의 단절을 가져오며 결국 가정 전체의 불화를 야기하는 독이 됩니다. 이러한 독은 오랜 시간 동안 서서히 가정의 행복을 좀먹어 들어가다 결국 황혼기에 폭발하여 이혼이라는 파국을 초래합니다. 네 번째, 이혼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와 경제적 요인의 결합입니다. 과거에는 이혼에 대한 사회적 낙인이 매우 강했습니다. 특히 여성에게는 이혼이 주홍글씨처럼 따라다니며 사회생활이나 재혼에 큰 걸림돌이 되곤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이혼을 개인의 선택으로 존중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부정적인 인식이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의 변화는 이혼을 결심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더 이상 불행한 결혼 생활을 참고 인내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개인의 행복과 삶의 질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가치관이 확산되면서 만족스럽지 못한 관계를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는 용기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더불어 여성의 사회적, 경제적 지위 향상은 황혼이혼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과거에는 경제적으로 남편에게 의존하는 여성이 많았지만 이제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경제적 자립이 가능해졌습니다.
직업을 가지고 스스로 돈을 벌거나 퇴직 후에도 연금을 통해 일정 수준 이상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되면서 더 이상 경제적인 이유로 불행한 결혼 생활을 유지할 필요가 없어진 것입니다. 경제적 독립은 여성이 불행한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 이혼을 선택하는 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2014년 대법원 판결로 퇴직연금과 국민연금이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면서 이혼 후 경제적 안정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업주부의 경우에도 혼인 기간 동안의 기여를 인정받아 재산분할을 받을 수 있게 되면서 경제적 이유로 이혼을 망설였던 여성들이 이혼을 선택하는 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는 남편들이 더 이상 경제적 우위만으로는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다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즉, 경제적인 이유로 이혼을 주저했던 배우자들이 이제는 망설임 없이 이혼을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것입니다. 이 외에도 기대 수명 연장이라는 거시적인 사회 변화 또한 황혼이혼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의학기술의 발달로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년층은 이전보다 훨씬 더 오랜 기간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60세에 은퇴하더라도 20년, 30년 이상의 삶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족스럽지 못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기보다는 남은 인생을 자신의 행복을 위해 새롭게 시작하려는 동기가 강해집니다. 100세 시대라는 말처럼 긴 노년기를 불행한 관계 속에서 보내기보다는 과감히 변화를 시도하려는 경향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극적인 황혼이혼을 피하고 행복한 노년기를 맞이할 방법은 없을까요? 그 해답은 생각보다 아주 단순합니다. 황혼이혼을 원치 않는다면 절대 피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반대로 반드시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오랜 기간 부부로 살면서 서로에 대해 너무 잘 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끊임없이 변하고 성장합니다. 배우자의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대화하고 귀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무엇이 기쁘고 슬펐는지 사소한 것이라도 공유하며 서로의 삶에 대한 관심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서로의 불만과 어려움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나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침묵은 오해를 낳고 오해는 관계의 골을 깊게 만듭니다. 마음속에 쌓아둔 불만이 한계를 넘어설 때 관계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진정한 소통은 갈등을 예방하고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두 번째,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아내분은 남편분께 감사와 존중을 표현해야 합니다. 남편분에게 아침밥은 단순한 끼니가 아닙니다. 그것은 존중의 상징입니다. 따뜻한 밥 한 끼, 깔끔하게 다림질된 셔츠 한 벌. 이 작은 행동들이 남편에게는 나는 아직 가족의 기둥이다, 나는 이 가정에서 필요한 존재다라는 확신과 자부심을 줍니다. 이러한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라지는 순간 남편의 마음도 함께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대로 남편분은 아내의 노력과 희생을 인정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육아와 가사 혹은 사회생활 속에서 아내가 겪는 어려움과 노고를 헤아리고 진심으로 고마움을 표현해야 합니다. 아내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가정 내에서의 역할과 기여를 인정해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이처럼 서로를 존중하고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하는 태도는 관계의 만족도를 크게 높입니다. 존중은 사랑의 가장 기본적인 표현 방식이며 견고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기반이 됩니다. 세 번째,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퇴직 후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갈등이 심화되는 경우도 있지만 역으로 이 시간을 활용하여 관계를 재정립할 수도 있습니다. 부부 공동의 취미 생활을 시작하거나 함께 여행을 떠나는 등 서로 공통의 관심사를 만들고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한 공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의미 있는 경험을 공유하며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함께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봉사활동을 하는 등 서로의 성장을 지지하고 함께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부부관계에 활력을 불어넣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깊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존재를 더욱 소중하게 느끼고 삶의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부부관계의 갈등이 너무 깊어져 스스로 해결하기 어렵다고 느껴질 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부부 상담이나 심리 치료를 통해 객관적인 시각에서 관계를 진단하고 건강한 소통 방법과 갈등 해결 전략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개입은 종종 파국으로 치닫던 관계를 회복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관계 전문가들은 부부 각자의 심리를 분석하고 숨겨진 감정의 골을 파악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혼자 고민하며 끙끙 앓기보다는 전문적인 조언과 도움을 통해 관계의 실타래를 풀어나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 황혼이혼, 그 후에 참혹한 현실은 어떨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혼하면 자유로워질 거야. 새로운 사랑을 찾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혼 시 재산 분할로 인해 경제적 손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기간 함께 형성한 재산을 나누는 과정에서 첨예한 갈등이 발생하며 이는 노년기의 경제적 안정성을 크게 위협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자산이 한순간에 반토막 나거나 연금마저 분할되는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황혼이혼은 자녀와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이혼으로 인해 심리적 고통을 겪을 수 있으며 부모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심지어 단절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이혼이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거나 양쪽 부모 사이에서 갈등을 겪으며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새롭게 만나는 인연 또한 처음에는 천사처럼 다가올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과거와 똑같은 문제들이 반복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새로운 관계에서 이전의 문제를 반복하는 것은 물론 새로운 재정적 부담이나 복잡한 관계 문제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재산은 금세 사라지고 나이가 들면 외로움과 고독만이 남는 참혹한 현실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남은 것은 빈손과 깊은 고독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가서 깨닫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무엇을 얻었는가? 황혼이혼은 단순히 개인의 자유를 위한 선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마지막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것과도 같습니다. 충분한 준비와 숙고 없이 내린 결정은 돌이킬 수 없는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행복 추구라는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그 이면에 숨겨진 재정적, 심리적, 사회적 위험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전한 이야기를 꼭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황혼이혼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은 아주 단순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건강한 부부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첫걸음일 것입니다. 작은 배려가 가정을 살립니다. 작은 존중이 인생을 바꿉니다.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노력만이 행복한 황혼기를 선물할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배우자의 손을 잡고 진심으로 대화해 보십시오. 과거의 상처와 불만을 털어놓고 미래를 함께 설계하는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당신의 작은 노력이 당신의 가정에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